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질문이 딱 한 명이 들어와 가지고 선생님이 하나 문제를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형성평가 1회 15번 문제입니다. 15번 문제. 자, 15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15번 문제. 15번 문제. 삼각형을 그려지고 A, 그 다음에 B가 있고요. C가 있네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가 I 했네요. 그 다음에 여기 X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Y 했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36도였습니다. 예. 자, 이거를 어느 우리 학생이 우리가 질문을 해준 학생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맙고 그 학생은 기록했다가 선생님하고 하겠습니다. 예. 자, 메시지 또 남겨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봤더니 예, 한 명이 들어왔네. 한 명이. 다시 한번 예, 한번 보시고 실시간으로 무슨 문제 풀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풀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원래 원하는 대로 첫 번째 방법을 먼저 하고 두 번째 방법을 선생님이 한번 풀어줄게요. 첫 번째 문제는 바로 물론 희롱 선생님이 푼 문제입니다. 푼 거예요. 자, 희롱이 푼 것은 A, B, C가 있으면 자, 이걸 중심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I면 여기가 36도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여기의 각도, 예, 여기의 각도를 구하라 이 말이에요. 여기 각도. 자, 오늘 지금 나간 반도 있고, 여기 각도 구하라면 원래 이거죠. 자, 여기 각도는 90도에다가 이거의 36도에 뭐요? 절반하면 되죠. 그래서 이 방법 이겁니다. 이건 90도에다가 여기가 몇 도요? 18도 되네요. 그러면 여기가 몇 도가 됐냐면, 여기 몇 도냐면 108도가 됐죠. 그럼 여기가 몇 도라 이 말이에요? 108도다. 이걸 가지고 풀었던 겁니다. 그대로 똑같이 풀게요. 그럼 여기가 108도면, 여기가 108도면, 자, 여기가 몇 도에 막꼭지가 108도 되겠죠? 이렇게. 그러나서 선생님이 여기를 A, 예, 여기 A 빨간색 할까요? 기존은 A, 여기는 A, 그 다음에 B 이렇게 A. 그러면 싹 더해보겠습니다. 싹 더해보면 여기가 사각형이가 360도이, 자, 36도, 그 다음에 108도, 그 다음에 A 더하기 B를 하면 이게 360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나서 여기 180도, 여기 180도. 그래서 x 더하기 a하고 자, y 더하기 a 이렇게 한 것이 똑같이 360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쁘게 정리하는 거죠. X 더하기 y, 그 다음에 a 더하기 b, B네요. 죄송합니다. B가 360도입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36도에다가 얼마? 108도를 더하면 된다. 그래서 144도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학생은 또 어떤 다른 방법 없을까 봤더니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풀어됩니다. 어떻게 풀어요? 자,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이에요. A, B, C가 있어요. A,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필요한 것만 필요한 거 볼게요. 이렇게 필요한 거 먼저 볼게요. A. 자, 혹시나 해서 A. 자, 얘가 36도입니다. 그래서요. 내심입니다. 내심의 정리는 바로 뭐였냐면 여기가 양쪽으로 이렇게 똑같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X라 했네요. 그럼 빗금을 쳐보자, 빗금을 쳐보자. 빗금 쳐보면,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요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X라는 것이 A하고 누구를 36도를 더하면 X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똑같죠? 똑같이 이렇게 한다면 여기도 똑같이 어디요? BB래요. BB, BB, BB. 그래서 주어진 게 Y네요. 그러면 이제 혹시나 해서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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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렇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면 Y가 보이네요. 빨간색 Y가 보이네요. 그러면 여기는 Y는 뭐에다가 B에다가 36도를 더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X 더하기 Y네요. X, A. 그러면 A, E, B, 36도, 36도를 이렇게 더하면 됩니다. 그러나서 최종 마무리, 최종 마무리. 다 됐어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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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A, A, B, B, E, B. 그다음 36도. 그러면 다해서 몇 도요? 180도. 그대로 씁니다. 2A 더하기 2B. 그러면 더하기 36도는 180도네. 이렇게. 그러면 2로 나눠볼까 그냥? AB 그 다음에 얼마? 18도. 그 다음에 90도 되네. A 더하기 B는 빼면 되겠죠. 빼면 뭐가 돼? 뭐 빼면 얼마 되냐? 72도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72도를 더하면 되겠죠.
됐나요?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형성평가 15번입니다. 기존의 풀이는 여기 내시경이 90도 더하기 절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각도를 구해서 막꼭지 해가지고 그 다음에 4개 더해서 360도라 이렇게 풀이고 또 혹은 이래도 됩니다. 자, 기존이 이렇게 A, A, B, B. 그래서 요 빗금침 X는 2개 더한 것이 요거 되고요. 2개 더한 것이 요거 되고 다 더한 것은 180도. 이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또 질문이 있는가 보겠습니다. 자, 아직 댓글이 안 달고 있네요. 댓글을 달면 선생님이 볼 텐데 저 댓글이 안 달고 있어서 지금 네, 카톡을 보겠습니다. 네, 역시 부끄러운 봉산중 학생들이 있어서 오늘은 한 문제, 내일은 두 문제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마구마구 질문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 6분 정도 했는데 이 문제 한 문제를 했습니다. 매일매일 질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질문을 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